아, 저는 지금 대구 대덕산, 대덕산 지금 정상을 찍고, 어, 지금 앞산, 대구 앞산, 어, 지금 앞산 정상이 지금 코앞에 좀 두고 있습니다. 이야, 대덕산도 그렇고 대구의 이 앞산도 그렇고 그냥 야트막한 그런 산인 줄 알았는데 아닙니다. 굉장히 어, 올라오기가 힘든 그런 산입니다. 아, 지금 저기 앞산 정상이 지금 눈앞에 지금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야, 아, 맑은 가을날에 지금 앞산 정상 올라가고 있습니다. 대구 근처에 살면서 이렇게 대덕산과 앞산에 올라오는 거 처음입니다. 아, 참. 그냥 동네 앞산인 줄 아는데 그게 아닙니다. 상당히 산세가 험합니다. 아, 이렇게 지금 대구 시내도 지금 다 보이고 있습니다. 아, 앞산 정상이 지금 다 올라왔습니다. 앞산 정상에 이제 올라왔습니다. 여러분, 잠깐만요. 이게 앞산입니다. 해발 육백오십팔 점 칠 미터 앞산 정상에 올라왔습니다. 아, 이 보십시오. 아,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 정말 올라온 보람이 느껴집니다. 아, 지금 앞산 지금 올라가 대구시 전경을 지금 여러분들에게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야, 하늘에 참 구름 한 점 없이 맑습니다. 낙동강이 흐르고, 어, 저기 흐르는 낙동강이, 낙동강도 보이고, 어, 앞산 많은 우리 시민분들이 이렇게 산행을 즐기시고 또 가을을 즐기시고 계십니다. 음.
아, 화이팅 하세요. <laughs> 화이팅 하세요. <laughs> 아, 이거. 이야, 앞산에 올라왔습니다. 아, 여기서 잠시 사진 촬영을 하고 그리고 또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